최근에요. 그러니까 8월 1일에 코스피가 하루 만에 3.88%나 와, 크게 떨어졌잖아요.
네, 정말 시장이 크게 놀랐죠.
많은 분들이 이게 바로 전날 발표된 정부의 2025년 세제 개편안, 그것 때문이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그 개편안 내용 중에서요. 주식 양도소득세 내는 그 대주주 기준 있잖아요. 그걸 기존의 종목당 50억 원에서 10억 원 이상 보유로 확 낮춘다는 거, 이게 완전 뜨거운 감자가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한쪽에서는 아, 이러다 시장 다 망하는 거 아니냐 이런 공포감이 막 커지고 있고요.
네.
다른 한쪽에서는 정부나 뭐 진성준 의원 같은 분들은 아니다, 증시 영향은 제한적일 거다 이렇게 딱 맞서고 있거든요.
정말 의견이 첨예하게 갈리죠.
네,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도 아마 누구 말이 맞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정부 공식 자료랑요, 또 예전에 국회에서 나왔던 연구보고서까지 좀 꼼꼼하게 들여다봤습니다. 양쪽 주장의 근거를 객관적인 팩트로 한번 비교 분석해보고 과연 어느 쪽 주장이 더 사실에 가까운지 명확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우선 논란의 핵심인 그 세제 개편안 내용부터 좀 확실히 짚고 가죠. 기재부 문답 자료 보니까 대주주 기준을 50억에서 10억 원 이상으로 환원한다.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과거 기준으로 돌아간다. 뭐 이런 뉘앙스 같은데.
네, 맞아요. 거기에다가 증권거래세율도 0.15%에서 0.20%로 다시 올리는 내용도 같이 나왔고요.
정부가 내세우는 명분은 뭐죠? 왜 바꾸겠다는 건가요?
대부분 다른 나라들처럼 자본이득에 세금 매기는 게 국제 기준이다, 뭐 이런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명분은 그런데 시장 반응은 거의 뭐 패닉 수준이었잖아요. 발표 다음 날 주가가 폭락했고요.
네, 심했죠.
심지어 여당 대표 직무대행까지 나서서 하루 만에 기준 상향 가능성 검토하겠다 이러면서 막 수습하는 모습까지 보였고요.
그렇죠. 뭐 그만큼 시장 우려가 컸다는 거죠.
시장 붕괴 걱정하는 쪽 논리는 사실 간단해요. 세금 내야 할 사람이 갑자기 늘어나면 특히 연말에 세금 피하려고 주식 막 내다 파는 거 아니냐.
네, 그 연말 매물 폭탄 우려.
그렇죠. 그러면 주가 떨어지고 시장 전체가 불안해진다 뭐 이런 논리죠.
근데 이게 전혀 근거 없는 걱정은 또 아닙니다. 저희가 찾아본 2017년 국회 예산정책처 보고서가 있는데요. 거기 보면 과거에 실제로 대주주 기준을 강화했던 시기들, 그러니까 2013년, 2014년, 2016년 이때 코스피 시장 거래량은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줄었어요.
아, 거래량이요.
네, 그러니까 시장에 돈이 좀 덜 돌 수 있다. 이런 유동성 위축 우려는 과거 코스피 데이터로 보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주장인 거죠.
아, 그럼 거래량이 줄어드는 건 실제 있었던 일이군요. 그럼 제일 무서워하는 거, 주가 폭락 가능성은 어떤가요? 그것도 데이터로 좀 확인이 되나요?
그 부분은 결과가 좀 달라요. 같은 보고서인데요. 거래량과는 달리 과거 기준 강화가 주가 수익률 자체에 미친 영향은 좀 일관성이 없었습니다. 2014년 정도를 제외하면 통계적으로 뚜렷한 영향을 찾기 어려웠다. 뭐 이런 분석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기준 강화가 반드시 주가 폭락으로 바로 이어진다고 단정하기는 적어도 과거 데이터만 보면 좀 어렵다는 거죠.
정부 입장도 바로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과거의 기준 바꿀 때 주가 지수 오르내린 게 좀 뒤죽박죽이었다.
네, 맞아요.
2017년 말에 기준 강화했을 땐 오히려 주가가 올랐다 그러고 작년 말, 그러니까 23년 말이죠. 그때 기준 완화했을 땐 반대로 주가가 내렸던 사례도 있다면서요.
네, 그런 사례들을 들면서 기준 변경이랑 주가 방향 사이에 명확한 인과관계는 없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움직임은 어땠을까요? 외국인들이 돈을 확 빼가거나 그러진 않았을까요?
그것도 그 2017년 보고서에 분석이 있는데요. 과거 기준 변경이 외국인 순자본 유입, 그러니까 돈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에는 영향을 주긴 했대요. 근데 우리가 걱정하는 그런 갑작스러운 대규모 자금 이탈, 그 서든 스탑 있잖아요. 그거랑 직접적인 연관성은 좀 낮다고 봤습니다. 오히려 외환 위기 같은 특수한 상황에서는 환율 때문에 손해볼까 봐 자본 유출을 안 하는 경향도 있었다고 하고요.
다른 나라들은 어떤가요? 우리만 이런 세금 문제로 시끄러운 건 아니겠죠?
아, 물론 아닙니다. 미국, 일본, 대만 등 많은 나라들이 주식 양도 차익에 세금 매기고 있어요. 물론 그 과정이 다 순탄했던 건 아니고요. 일본은 거래세를 없애는 대신 양도세를 강화했고, 대만은 이 세금 도입하려다가 시장 반발이 엄청 커서 진통을 겪기도 했죠. 국제적인 추세는 맞는데 각 나라마다 사정이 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볼까요? 시장 붕괴 우려, 특히 거래량 감소나 투자 심리 위축 가능성은 과거 코스피 데이터를 보면 어느 정도 근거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죠. 거래량 측면은요.
하지만 이게 곧바로 주가 폭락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주장하는 건 과거 사례로 볼 때 조금 과장된 면도 있어 보이고요.
맞습니다. 반면에 증시 영향 제한적이라는 정부나 여당 쪽 주장은 과거 주가 데이터의 비일관성을 근거로 들지만 시장이 가장 걱정하는 거래 위축 가능성은 좀 간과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다 일리는 있는데 또 약점도 있는 상황이네요.
네, 그런 셈이죠.
그럼 객관적인 팩트에 기반해서 판단한다면 대주주 기준 변경이 주가 폭락을 반드시 가져온다고 보긴 어렵지만 거래량 위축이나 투자 심리 약화 같은 코스피 시장의 실질적인 위험 요인은 분명히 존재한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렇죠. 최근 정치권이 그렇게 빨리 입장을 바꾼 것도 결국 이런 시장의 민감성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결국 진실은 어느 한쪽의 극단적인 주장이 아니라 그 위험 요인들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논쟁을 보시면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아, 정책 하나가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랑 실제 데이터에 이렇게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치는구나, 그 역학관계를 이해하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또 현명한 투자 판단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어쩌면 이번 사태에서요, 실제 세금 변화가 가져올 경제적 효과 자체보다 그 변화를 둘러싼 공포나 집단적인 시장 심리, 이게 주가를 더 흔드는 핵심 동력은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때로는 시장의 과민 반응이 스스로 부정적인 예언을 실현시키는 그런 자기 충족적 예언이 되는 건 아닌지 한번 곱씹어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